이번에는 저희가 저희끼리 순위 다툼을 하는 형식이 아니라 모두가 한마음 뜻으로 협동을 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아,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5명이 다 같이 협동을 해야 하는 것인가요? 이건 좀 쉽지 않겠는데요.
아, 쉽지 않겠네요.
저희가 평소에는 2, 3인 협동을 주로 했지만 오늘은 5명이 모두 협동을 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게임이죠?
바로 피코파크라는 게임입니다.
야!
자, 그러면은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 볼게요.
와.
하민이 설명 부탁드립니다.
정말인가요?
Let's go.
피코파크는 5명이서 협동하여 정해진 맵을 통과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No.
서로 받쳐주고 밀어주며 함께 협동해야만 클리어를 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저희 그럼 색상은 상징색으로 갈 겁니다, 여러분.
자,
네.
자, 쫀득이 뜯는다.
자, 가겠습니다.
네, 이제 보입니다.
이제 보입니다. 자, 이거 협동 게임이기 때문에 서로서로 좀 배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협동을 잘 해야 됩니다.
네.
네, 엔터를 눌러도 이게 왜 안 되죠?
뭐 달라고?
네.
엔터?
방장이 형이 아닌가요?
제가 방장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노앙이.
네.
아, 네.
자, 순서대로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자, 예준이부터 남예준, 그다음 한노아, 분홍색 봉구,
아, 비켜! <laughs> 점프 안 돼!
네, 저 머리 위에 야타즈, 그다음 마지막 초록색 하민입니다. 자, 가볼게요. 자, 설마 여기 떨어져서 죽는 사람 없죠?
자, 떨어지면 안 돼요. 자, 가봅시다. 자, 내가 띄워줄게.
이거 계단 만들어야 돼요.
계단 만들어야 돼요. 어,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아니야, 저 화면 올라갔어. 가자, 가자, 가자. 어이, 어이, 저기, 저기.
세이. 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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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
헤이, 한 번만 더 눌러줄 수 있어? 세이, 세이, 세이.
세이.
네. 자, 점프합니다.
네.
하나, 둘, 셋.
둘, 셋.
위에 있으면 안 돼요. 아!
이,
괜찮아요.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해주세요.
세이.
아, 은호 형!
얼른 오세요.
자, 하겠습니다.
네, 얼른 오세요.
자, 은호 씨 내려오세요.
No!
세이.
아, 저 도와주러 가야 돼.
아, 은호가 또 여기서 길을 잃었어요!
도와주러 가야 돼.
다시 해주세요.
네, 앞에 해야 돼.
여기 또 가까이 있으세요.
앞에.
아, 은호 씨 생각보다 이 쉬운 게임을 잘 못하시네요.
아,
아, 은호야, 빨리 이거 올라가게 해줘.
뭐야?
나 이거 좀 저거 좀 키게.
네.
빨리 그거 눌러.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거기 있어.
오, 떨어졌잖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야, 진짜.
세이!
갑시다. <laughs>
가자, 가자. 은호야, 문 열어라.
자, 갑시다.
자,
자, 들어가세요.
자, 저 없으면 못 들어갑니다.
아이, 정말.
에이, 참. 나는 없어졌다.
자, 갑니다. 3, 2,
안돼!
아, 야, 야, 아니 니네 그거 왜 내려오는 거야 대체로?
아! 자, 이 사람.
아, 은호 형 잠깐만 내려와봐.
자, 갑니다.
같이 올라가자. 같이 점프하자.
대체로 그런 면이 좀
아니 은호야 내려오라니까는.
아, 점프가 안 되는구나.
아, 나 답답해 죽겠네 진짜로.
이렇게 하면은.
너 게임 왜 이렇게 못해?
아니, 이 같이 올라가는 게 안
<laughs> 못해.
안 된다니까는.
되는구나.
자, 오세요. 얼른 오세요.
나이스.
세이.
가자, 가자,
오케이.
네, 갑시다.
가자.
자, 1단계.
오케이.
네.
와, 1단계 통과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
네.
자, 2단계 갑니다.
엥?
자, 지금 앞으로 가니까 저거 빨간색 맞고 죽는 거야.
저거 가면 안 돼요.
네, 가면 안 돼요.
저기로.
보여주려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를.
자, 한 명씩 한 명씩 올라갈게요. 한 명씩. 자, 밉시다.
아, 받아야 돼요 이거 밑에서.
아, 맞네, 맞네.
은호 봐주세요.
자, 은호 받을게요. 오케이.
나이스.
에이.
에이.
오케이.
올라가 저기 반병 숫자 위로. 왜 안 올라? 아, 아이 진짜.
아.
아, 내가 받을게.
오케이. 이 사람들이 진짜.
아, Go.
내가 정말.
에이, 에이, 에이. 자, 저, 다운.
야.
잠깐만, 뒤로 한번 가보실래요?
뒤로, 우리가 뒤로 가자.
뒤로 가보실래요?
뒤로 가.
아니.
아이.
아, 은호.
아니야.
아니.
아, 됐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야. 야, 그럼 안 돼,
됐다.
조금 더 밀어줘.
안 돼. 아.
아, 내가 받았었는데 훔쳐갔어.
자, 쓰게 합시다.
자.
그렇지.
에이, 완벽해, 완벽해.
나이스.
야.
자, 제 거 훔쳐가지 마세요.
아, 야.
자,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가자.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예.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계단 만들어 계단.
아니, 하면 돼.
계단 만들어봐, 내 머리 위로.
저도 올라갈 수 있게 해주시면 안
올라와요.
됐어.
될까요?
그거 형 아니야, 저거.
아니, 그치.
점프해, 점프해.
점프해, 점프해.
오케이, 내가 간다.
점프해.
그치,
그렇지.
점프, 그렇지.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그치, 그치.
나이스. 자, 자, 자.
협동 게임이에요,
자, 느낌 있어요.
그래, 이 맛이지.
여러분.
다음 갈게요.
자, 우리 다
3단계.
3단계. 자, 근데
왔어요.
자, 갑시다.
뭐야?
세이, 오!
뭐야?
이놈을 미면 되네요.
아, 빨리 밀어야 되겠네요, 다들.
네. 아, 다 처음으로 돌아왔어. 해봐. 자, 줄 서서, 줄 서서.
줄 서가지고 밀까?
이렇게
가고고.
그래, 가요, 밀어.
밀어져.
은호 잘하고 있어. 거기 밀고
나이스!
나이스.
있어. 밀고 있어. 그렇지.
나이스!
Let's go, let's go.
에이.
문 열어주세요.
아, 도은호 지금 빌런 역할이야?
네.
자, 4단계 가겠습니다.
네.
4단계. 자, 이거. 자, 위에 앞장 조심하세요.
오야야야야, 앞정. 갈게요. 설마 여기서 빨간 색깔에 머리 박아서 쓰러지는 사람 없겠죠? 야, 진짜.
아.
저기 앞에 한번, 가지 말고. 오케이, 갈게요.
뛰어.
나이스.
어때?
해서 이렇게.
연기를 가자.
아이!
나이스!
오!
어헤이.
아, 글로 가야 돼?
왼쪽으로 한번 가볼까?
네, 가봅시다. 은호 가보세요.
오른쪽, 왼쪽.
왼쪽으로.
어디로 어디로?
왼쪽, 왼쪽.
왼쪽?
네.
왼쪽이면
어? 제가 갈게요.
오케이.
아, 저 열었다.
아, 저기 열렸네. Thank you.
가자.
헷갈렸어, 헷갈렸어.
고마워요.
아, 야, 다시 누르고 있어야 돼.
아, 누르고 있어야 되네. 나이스. 나이스다.
나이스.
그렇지.
밟으면 뭔데?
아이고!
왜?
아 뭐야?
진짜 도은호.
아, 진짜로 진짜 실수했다. 아, 어떻게 한 거야? 진짜 실수했다. 와.
아, 미안해. 오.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 한 명씩 누르고 있어야 돼.
한 명씩 눌러. 아, 오케이.
뭔 말인지 알지?
그래? 아, 알겠다.
아, 오케이,
뭔 말인지 알지?
자, 그러면
오케이.
아, 오케이, 내가 일로 갈게.
노아 형, 예준이 형이 저거 눌러주실래요?
오케이.
응?
제가 저거 누를게요.
응.
아, 그러네.
나이스.
나이스다.
이걸 은호가 눌러야 돼.
은호가 저거 눌러야 돼.
맨 밑에 있는 거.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오! 세이.
자,
잠깐만.
아, 저거를 눌러주고 그 역순으로 다시 나오고,
형 나오고.
내 거다.
저는요?
<laughs> 형은 뭐 팔자가 뭐.
넌 거기 갇혀 있어.
<laughs>
야, 이거였냐?
형은 뭐 팔자가 뭐.
넌 거기 가.
그거 아니에요. 예준이 형 아마 이거야. 이렇게
맞네.
오케이.
고마워.
나오시고
나이스다.
자, 가봅시다.
그리고
쉬운데?
나이스.
자, 이게 여러 가지 게임이 있네요.
대형을 맞춰볼까요?
거리 대형을 맞춰 다 쏴버려.
다 쏴버려, 다 쏴버려, 다 쏴버려.
야, 다 쏴버려.
다 이거지.
보자마자 바로.
노아 형 쏴야지.
스페이스가 발사예요? 아, 아니야.
아, 팀을 안 돼.
뭐야. 때리면 아, 팀 때리면 안 돼. 야, 진짜 이거 맞으면 진짜 못하는 거 알지?
아야.
맞지만 않아도 어떻게?
이거 뭐지?
야, 뭐야 이거 왜 안 부서져?
날 때리냐니까.
야, 왜 안 부서져?
잘못 눌렀어.
아, 한 군데를
공격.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올라가, 올라가.
아니야.
아, 나를 공격해.
아,
밤비 형이 나 뒤에서 쐈어.
야, 우리 서로 쏘면 안 돼요. 야, 우리 서로 쏘면 안 돼요.
쏘지 마세요.
미안, 야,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왜 안 뚫려? 아, 색깔, 자기 색깔이 뚫어야 돼.
아, 그래?
자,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나와요, 나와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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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앞으로 가.
나와.
보라색 맨 앞으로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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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파란색 맨 앞으로 가.
빨간색.
빨간색 맨 앞으로 가. 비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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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보라색, 보라색. 아,
공격하라.
야, 누구야?
빨간색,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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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죽여. 빨간색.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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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빨간색 죽여.
그다음에 보라색, 그다음에 보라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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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쪽으로.
야, 빨리 쏴, 빨리 쏴.
파란색,
아니야, 아니,
아니야,
위로 와, 위로.
됐어, 됐어, 됐어.
재밌는데.
자, 2단계 게임 갑니다.
어, 나 왜 이래?
야, 나 왜 이래?
아,
야,
야, 총이 없어.
탱크가 없어.
아, 우리는 총만 쏠 수 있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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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이번에 반대.
아,
내 위에
펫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펫.
아, 정말.
일단 처음에 딱 움직이지 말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보라색,
야, 보라색 빨리, 보라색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간색, 빨간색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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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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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Go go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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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이거지.
다 왔다, 다 왔다.
아이고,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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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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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아, 좋았다.
자,
오케이.
야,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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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나와, 나와,
나이스.
자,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들어오시고요. 자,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잘했어, 잘못했다. 나 위에 올린다.
야, 비켜, 비켜.
아, 진짜 왜 그래?
나 이거 의미가 있나 싶어.
자, 갑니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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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아니, 야, 뭐해? 뭐해, 뭐해? 야, 은호야, 뭐해? 아니, 야, 빨리 쏴, 빨리 쏴, 빨리 쏴.
쏴.
아니, 아니, 야, 아.
왜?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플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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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ice, nice, nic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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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빨간색 올라,
은호 언제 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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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은호야 가자, 은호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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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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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갔다 와. 후보도 있어, 여기.
부딪히면 안 돼.
됐다, 됐다, 됐다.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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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왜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 뭐야? 왜 안 들어간 거야?
하시는 거 아니야?
아야 아야
아야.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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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야, 왜, 왜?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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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뭐야, 뭐야,
조심해 조심.
아,
버리고 가는 거야? 왜 다 버리고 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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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얘랑 갑니다. 얘랑이.
갔다, 빨리 갔다, 빨리 갔다.
태워, 태워.
됐다, 됐다.
뭐야, 뭐야, 뭐야.
됐어, 됐어, 됐어.
자, 이거 위에 사람 먼저 가야 돼.
내가 먼저
<laughs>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줄래?
비켜줘. 자, 자,
오케이.
그다음에 나 가고.
노아 먼저 가고.
오케이.
가.
됐어, 됐어.
가자, 가자.
와, 드디어. 야, 드디어 했다, 드디어.
아, 여러분 저희가 해냈습니다.
야, 이거 이 정도면 금방 하겠네요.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개인전이다, 개인전이다.
개인전이야?
아,
예준이 싸, 예준이 싸.
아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아,
개인전, 아니 개인전이라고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조심하면 안 돼요.
뒤로 맨 뒤에 있어야 돼. 맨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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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라고.
이번에 내 느낌이야. 비켜, 비켜, 비켜.
나와, 나와. 아니 앞에서 막고 있으면 어떡해요?
일단 맨 뒤에 있자, 맨 뒤에.
오케이, 오케이.
전략 짜줄게. 맨 뒤로 옵니다.
오케이, 아예 다 뒤로, 아예 나 위 아래로.
맨 뒤로 옵니다. 바로 들어가는 거 색깔 보고.
나 먼저, 나 먼저.
야, 들어가, 들어가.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나겠지. 이제 나겠지.
뒤로,
야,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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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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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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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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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먹고.
키 먹고, 키 먹고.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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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야, 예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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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준이.
나, 나와, 나와.
빨리, 빨리,
아, 형 안 나와요. 아.
아니, 나왔는데 밑에 예준아.
아니 앞에서 <laughs> 막고 있으면 어떡해요? 아, 형 안 나와요. 아.
나겠지 당연히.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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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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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다 왔다.
아,
오케이. 자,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자.
방패다, 나 방패야.
어, 방패.
방패 뭐야?
오케이, 자, 난 방패 따위 필요 없지. 안 맞거든. 총알이 나를 피해가.
어, 뭐야?
이게 뭔데?
방패 있어요? 여긴 없는데
아령이다.
아.
아, 보스다, 보스다.
어, 나 진짜 나 얘랑 안 할래.
아니.
아, 나 이제 방법 알았다.
번째.
오케이, 그럼 나 밑에 갈게.
나 총알 나오는데 내가 막을게. 이런 식으로 내가 다 청소해줄게,
그러네, 그러네. 네가 밀 수 있네.
아, 아, 뒤에서 누가?
<laughs> 아니, 야, 뒤에 쏘고 있는데 그 앞에 오면 어떡하니?
내가 봤을 때 방패는 크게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방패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어.
자, 총알 맞기 어려울 때 지금, 야, 지금 맞기 어렵잖아.
각자 자리만 지켜.
이런 거 비켜. 내가 해줘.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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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됐어, 이제 해줘,
지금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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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내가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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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미안하다 나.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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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케이, 자, 일로 오세요.
오케이.
가운데로 오세요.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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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직이다 아직이다.
자, 쏴, 쏴, 쏴.
아직이다 아직이다.
아, 여기서 필요하구나.
여기서 필요한 자, 지혜롭게.
거야.
알았죠 이제.
자, 지혜롭게 합시다.
어.
자, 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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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위치로, 위치로.
위치로, 위치로, 위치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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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호 때리면 안 돼.
안 맞아, 근데?
은호 때리면 안 돼.
미사일 막았어.
나 진짜 다
천천히.
어, 나도 다 피했어, 진짜로.
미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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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면 안 돼.
아,
아, 왜 나를 막어?
아니, 야, 누구야?
아이고. 아이고.
또 맞았어.
아야, 아야.
오야. 아니, 아.
뒤에 공격하지 마세요.
야, 야, 아.
괜찮아, 괜찮아.
공격했어.
누가 공격했어?
내가.
아이고, 야.
나 어쩔 수 없어. 정신이 없었어.
네.
아, 나는 왜 방패 안 시켜주냐 진짜.
또 맞았어. 쉽지 않은데?
내가 내 전략. 어, 나 방패다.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드디어.
못하는 거 없어.
아, 드디어 방패다.
아, 밤비야.
드디어 방패인데.
아니, 내 앞에서 누가 자꾸 막아.
우리 딜 캐릭터를 정하자.
근데 맞았어.
그래.
오케이, 내가 공격할게요. 나 공격 잘하고.
나도 할래, 여기선 다 해.
나머지는 피하기만 해.
여기선 다 해. 1차에선 다 해.
총 안 쏘는 사람들 있잖아.
네.
2차 때 내 뒤로 와.
아니야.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되겠다.
그러면
일자로, 일자로.
오케이, 오케이. 아, 좋다. 전략 좋다.
아, 그거 좋다.
좋지, 좋지,
이번에 깨겠다, 깨겠다.
나를 따르라.
유아민 출동!
가자, 가자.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봐라.
뒤로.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돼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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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오케이, 방금 좋았어요.
네, 전략으로.
자, 방금 좋았습니다.
자, 방금 똑같이 한 번 더 갈게요.
똑같이 한번 갈게요.
오케이.
야, 하민아.
어?
저기 파란색을 때려야 돼.
아, 어쩐지 에너지가 안 달더라.
아, 그래서 저기 미사일이 나오구나.
이때까지 우리 모르고 계속 그냥 협박 때렸네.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가자, 가자.
일자, 일자, 일자.
거의 다 됐다. 거의 다 왔다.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나이스.
됐다, 됐다,
둘이 거기서 뭐.
됐다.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나이스.
Nice, nice, nice.
아,
방심하면 안 돼. 방심하면 안 돼.
방심하면 안 돼요.
뭐 있을 거야,
방심하면 안 돼요. 가자. 오케이.
잠깐만, 은호, 은호, 잠깐만. 끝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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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와. 클리어했습니다.
예.
나이스.